장은영과 안용현이 만들어가는 산골 이야기. 여러분 앞으로 많이 시청해 주세요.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와, 산골에 눈이 내립니다. 야, 우리 백구도 지금 신나서 뛰어다니고 있네요. 온통 하얀 눈 세상. 우, 신난 백구. 예, 백구 신났어요. 백구야, 신났어. 백구 신났어. 야, 하얀 눈 세상. 여러분과 함께, 저와 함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눈꽃 세상 구경 나가겠습니다. 제가 눈꽃 세상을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멋있어요. 우, 이야, 끝내준다, 끝내줘. 와, 눈 아무도 밟지 않은 이 눈 밟는 이 기분 너무 좋아요. 와, 와, 이 눈 세상 좀 보세요. 이 눈꽃. 와, 너무 멋지다. 오, 이야, 눈꽃 터널, 눈꽃 터널이에요. 야, 이 눈 내린 이 눈꽃 세상에 하얀 천사가 나타났어요. 야, 오, 저 천사를 따라가면 세상에 어떤 세상이 나올까요? 백구!
백구야. 일로 안 왔는데?
오, 눈 세상 진짜 너무 멋있다. 와,
눈싸움 할까?
오. <laughs> 와, 이 아무도 밟지 않은 이 눈, 첫눈을 밟는 이 눈을 밟는 이 기분 너무 좋아. 눈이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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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드득.
여기 또 잡는 거야.
오, 하트. 사랑의 하트.
백구야.
백구 어디 갔어?
백구. 온다 온다 온다.
백구야! 와!
달려오는 백구.
백구! 들어가. 또 뭐 발견했어. 백구야! 아, 나. 백구!
아, 눈꽃 너무 멋지다.
백구!
온통, 와, 저쪽 좀 봐. 저기. 저쪽 위쪽을 봐봐. 와, 너무 멋있다. 은영, 저기 봐.
와!
우와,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
백구! 와.
온통 눈꽃 세상이네. 야, 우와, 눈꽃 터널. 와, 여기 봐. 눈꽃 터널. 눈꽃 터널.
백구? 백구야! 백구! 백구! 백구야! 뭐 봤나 봐.
백구가 어디 갔어, 이놈의 백구.
어. 백구야! 뭐 닮았어?
백구! 백구야!
와. 근데 눈이 축축해가지고 잘 뭉쳐진다.
응? 아, 그렇지.
눈 사람을 만들어 볼까?
눈을 굴려야 되는데 장갑 끼고 해야지.
아니, 그냥 해봐.
그냥 해봐. 병아리 너무 예쁜데?
아.
병아리, 노랑 병아리.
어.
야, 이 도시에서 이렇게 눈이 오면 좀 귀찮은 눈인데 여기는 너무 좋아. 너무 낭만적이야.
눈을 어떻게 만드는 거지?
그래서 굴리면 되지.
날씨가 안 추워. 근데 손 시렵다.
아, 손 시려. 참아. 됐어. 나중에. 자, 눈길을 더 걸읍시다. 이 산골의 눈길. 손 시려워. 아하이.
아, 안 뭉쳐.
아, 백구는 왜 안 와? 백구 어디 갔어?
뭐 하고 있어?
응.
어디 갔지? 백구야!
저기 위쪽에.
백구야! 아!
백구 이리 와.
온다!
백구 온다. 달려온다.
백구야!
우!
아!
<laughs> 우!
아이고. 그래? 신났어. 신났어. <laughs>
와, 우리는 이 산골에서 백구를 묶어놓지 않고 자유에 자유, 자유. 자유를 꿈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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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다녀, 이 녀석아.
신났네. 눈 와서.
와, 너무 좋다. 너무 재밌어.
어디 갔어?
저기.
아유, 아유, 신났다. <laughs> 왜 그래? 야! 예쁘야. 어, 이쁘다. 눈 세상. 근데
귀요미 한번 해, 귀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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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귀요미.
안 해.
한 번만.
안 해.
시청자들이 보고 계셔. <laughs> 시청자들에게 귀요미 한 번만. 귀요미.
안 해요.
어? 귀요미.
안 해요.
1초만. 1초만. <laughs>
백구 어디 갔지 또? 오, 저기 가.
오! 바람이 불어서 눈꽃이 막 날리고 있어. 이야, 우와, 너무 멋있다. 와, 파란 하늘. 눈은 그치려나? 아, 이야, 이 눈꽃 터널을 다시 걸어야 되겠는데. 눈꽃 터널. 와, 너무 멋있어. 어. 아, 저기
여기서 여기 갔을 때가 너무 이뻐. 요렇게 이렇게 하늘.
이렇게. 와, 예, 너무 이쁘다.
아, 그치?
이 멋진 세상을 도시에 계신 분들께 다 보여드려야 되는데, 야, 다 여기다가 화면에다 담을 수 없어. 야, 너무 멋있다.
아, 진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어.
너무 멋있어. 야, 도시에서 사시는 분들이 도시를 벗어나서 탈출해서 이런 데서 좀 살아보시는 그런 꿈을 이루어야 되는데. 어우, 눈이 뽀드득 뽀드득.
응? 눈 들어갔어? 괜찮아? 이야!
눈싸움.
오!
정확하게를 못 치네.
응? <laughs> 오! 눈 맞았어. 우리 저기 장은영, 우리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하세요. 시청자분들께.
부러워요?
쑥스러워요?
네.
눈길을 걷는 그 기분. 아, 눈길을 걷는 그 기분 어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우리 장은영도 도시에 있다가 이 산골로 탈출을 해서 왔어요.
자,
아, 도시 탈출의 소감, 도시 탈출을 해서 맞이하는 이 눈 어때요?
100% 만족.
100% 만족.
네, 천국인 것 같아요.
오, 예.
천국.
야, 그거 눈 한번 다시 한번 던져봐요. 조금 전에처럼.
이게 눈이 뿌려지면 이쁠 건데 정확하게 딱 안 뿌려졌어.
어, 어, 어. 오케이.
여기
좋았어.
<laughs> 내가 다 맞았어.
아, 어. <laughs> 야, 너무 재밌다.
아니야.
와, 저희 안용현과 장은영이 이 산골에서 만들어가는 산골 이야기, 산골 스토리가 시작이 됩니다. 아, 제가 그동안 너무 좀 어렵게 힘들게 이 어둠의 터널을 지나왔는데요. 하얀 천사 장은영이 제게 나타나서 이 산골에서의 멋진 그런 삶을 여러분께 앞으로 계속 보여드릴게요. 자, 장은영, 자, 여러분께 앞으로 산골에서 만들어가는 장은영과 안용현의 산골 세상 계속 진행됩니다. 계속됩니다. 여러분 많이 시청해 주세요.
기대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